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 예, 거의 뭐 한 달, 두 달 가까이 만에 오랜만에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제가 또 소리 소문 없이 또 갑자기 또 방송을 안 하는 바람에 또 어, 어떤 분들은 또 실망을 하셨을 수도 있고 한데, 어, 뭐, 뭐 개인의 상황이 뭐 모든 게 <laughs> 좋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개인의 상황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좀, 어, 기다리셨 분, 기다리셨던 분들이 좀 있다면은, 어, 그분들께 먼저 좀 죄송하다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어, 제가 지금, 네, 분당 쪽인데, 어차피 시간이 지금 비어서 지금 잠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어, 예, 해보도록 하고요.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죠. 네. 어, 좀, 좀 제 생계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대선 이후로 이제 좀 더 집중할 때가 와서 좀 그렇게 해왔고, 음, 앞으로도 좀 당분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이 뭐 이렇게 많이 올라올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제가 그렇다고 채널을 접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네, 치친이 반갑습니다. 네. 그래도 좀 유지를 하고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됐을 때 다시 시작을 할 수 있, 있, 있도록 또 유지를 그냥 해 놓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음, 불규칙적이더라도 좀 실망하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제가 또 먼저 살아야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제가 또 최근에 또 당 이야기들을 뭐 엄청 빨리 팔로우업을 또 할 수는 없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기 어렵지만은, 뭐 개인적으로 저희 또 매장 같은 경우에는 또 이 화폐가 풀렸잖아요. 화폐가 풀려서 저희 매장에 직접 지원은 안 됩니다. 저희는 홈플러스 안에 있는 매장이기 때문에, 아, 그 중에서도 안 되는 매장들이고, 어, 그렇지만 뭐 그에 대한 효과가 저희 매장도 솔직히 있기는 합니다. 예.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는 하고요. 근데 어, 뭐 결국에는 이게 뭐, 뭐 언발의 오줌 누기 식으로 또 잠깐 잠깐 어, 따뜻해지긴 하지만 또 금방 또 차가워질 수밖에 없는 경제 구조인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또 최근에 또 매장에 또 오신 분 또 우연히 뵙고 또 인사도 드렸는데, 오시면 인사를 주시면 제가 <laughs> 서비스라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뭐 그냥 뭐 킨 김에, 어, 한 김에 그냥 제가 자꾸 자꾸 아, 방송을 한번 해야 되는데 생각을 하면서도 좀 부담을 갖고 있으니까 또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제가 뭐 요 며칠 사이에 또 고객분들 만나서 뭐, 뭐 정치 얘기를 일부러 했다기보다는 정치 얘기가 들리는 거를 보니까 또 참 새삼 요즘 좀 정치에 관심이 사람들이 좀 많이 있구나, 또 술자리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구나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저 며, 며칠 전에, 며칠 전에 그 요즘 세상에 친일이 어딨냐라고 얘기하시면서 아마 보수 쪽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분이 이제 뭐 아직도 그런 거를 그렇게 나눠서 어, 갈라치기 하는 사람이 있냐라는 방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렉서스는 뭐 또 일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렉서스를 사면은 뭔가 죄인이 된 마냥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들, 그런 것들도 얘기를 하면서 어, 상당히 조금 우리나라가 좀 많이 갈라져 있구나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 반대로 또 다른 분을 만났는데 우리 젊은 세대들에 대해서 상당히 좀 걱정스러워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뭐 회사 다니신 분들 이렇게 만나보면은 그 이제 아무래도 좀 중간 이상 위치나 좀 위, 위에 위치에 계신 분들을 뵙게 되잖아요. 근데 요즘 친구들이 이제 능력을 많이 못 보여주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옛날보다 능력치가 많이 떨어졌더라 이런 얘기들도 좀 듣게 되고. 어. 그래서 이번에 만났던 분은 그것보다는 에이아이가 다 답을 다 알려주니까, 챗봇으로 다 알려주니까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어, 너무 쉽게 쉽게 살아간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도 좀 듣게 되고 그렇습니다. 뭐 그러던 가운데 이제 아, 아, 어찌됐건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 분은 죄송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분은 뭐 보수 쪽에 가까운 분이었고, 이제 뒤에 말씀드렸던 분은 진보 쪽에 가까운 분이라는 게 확연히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뭐 예를 들면은 보, 뭐 <clears throat> 어, 뭐 교사, 교사를 생각할 때 우리가 어, 부정적으로 얘기를 저는 하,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은 교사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교사들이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교사들이 이제 본인들의 그 뭐냐 사명감으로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가 봤을 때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옛날에는 저도 뭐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의사들은 의사는 사명감으로 일을 해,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 교사도 사명 가지고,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 뭐 그렇게 생각을 저도 했던 적이 있거든요. 어, 심지어 뭐 일, 이 년 전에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그 사명감을 가지기 전에 또 본성도 높일 수 있고 하겠지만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각 직종에 있는 사람들, 그 직, 직업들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우리 가족이고 우리 친척이고 어, 우리 자식이고 우리 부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 존중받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국민성으로서 어, 거기에 맞게 우리가 또 존중해주고 또 어, 그들을 잘 어, 인정을 해주고 해야 되는, 아, 안 나오나요? <laughs> 끝났나 봅니다. 지금 그게 안 되나 봐요. 아무튼 뭐 지금 뭐 이게 영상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뭐 데이터가 부족한 모양입니다. 아무튼 뭐 오랜만에 <laughs> 뵙는데 다 나가셔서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지금 뭐 인터넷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어, 어, 또 들어오셨네. 들어 나오시나요? 이제 곧 끄긴 해야 되는데, 아, 나오시는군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저는 참 뭐 제가 뭐 힘은 없지만 우리가 뭐 해결을 할 수는 없지만 고민을 계속 하면서 우리가 생각의 범위를 넓혀야 되는데, 생각, 생각, 제 생각에는 제가 만났던 그분은 상당히 실망스럽고, 제가 생각하는 이 민주당 쪽이나 이제 진보 계열에 오랫도록 이렇게 젖어 들어왔던 사람들은 이걸 전혀 모르고 있고, 어, 이미 누군가는 악마화돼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준석 의원도 이미 많이 악마화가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게 되게 깊이 들어가 있어서 한두 마디로 뭔가 이 사람을 어, 에 대한 오해를 풀기에는 너무 깊어졌고, 아, 뭐 하고 싶은 말 많은데 <laughs> 두서가 없어서, 네. 음, 그렇습니다만은, 음. 아무튼 그 분의 이제 말씀을 통해서 제가 어, 많은 사람들을 많이 가르고 있구나. 우리가 부정적인 인식을 사회적으로 계속 키워나가면서 어, 그 나머지 사람들을 우리가 어, 되게 악마화시키고 어, 갈라치고 있구나. 어, 이 민주당이나 진보에서 하는 어, 지금 해왔던 게 사실은 당시에는, 당시에는 처음 시작은 어, 이 지금 뭐, 뭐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그들을 대변해서 그들의 모습들을 어, 좀 더, 어, 표현하는 방식으로 좀 더 신장시키기 위해서 했다면, 지금은 뭐 그런 영역도 여전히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 과하게 되고 그 반대로서 어, 반대에 서 있는 사람들이 어, 더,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제대로 어, 대우를 받지 못하고 어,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저야 늘상 하는 얘기지만 그게 이십 대일 수도 있고 여성일 수도 있고, 예. 우리가 진보에서 주로 이렇게 끌어왔던, 끌어왔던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주류가 됐고, 사실은 그런 거죠. 뭐 제가 대리 기사니까 대리 기사로서 고객을 만났을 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뉘앙스를 딱 들으면 이제 아, 이 사람은 진보 성향이구나, 보수 성향이구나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야 뭐, 뭐 싸우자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냥, 그냥 사회 사실 이 정치라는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정치가 그냥 사회더라고요. 사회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고 거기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맞닥뜨리고 겪게 되는 것들인데, 그럼 겪게 되는 요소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시각을 가지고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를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음, 뭐 저도 어떻게 보면 그쪽 면으로 좀 시각을 바라봤던 사람 입장에서 지금 오히려 반대로 조금 더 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보수 성향으로 좀 많이 바뀌었고, 어, 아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만난 고객분은 마지막으로 요것만 하고 오 분 정도 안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이제 그 약간 윗상사랑 그 밑에 분이랑 이제 같이 타고 가면서 한번 내려주면서 얘기를 하는데, 어, 요즘은 세상이 그 조금 이상한 사람들이 있죠. <laughs> 같이 일하기 좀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항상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옛날에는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자리에서 배제가 되거나 좀 이렇게 물, 이제 뒤로, 뒷구석으로 물러나게 되거나 그렇게 됐는데, 요즘은 그렇지 못하다. 요즘은 그렇지, 요즘 오히려 그 사람들이 갑이고 그 사람들을 맞춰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로 그런 생각이, 지금 이야기했던 그런 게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당연히 권리, 인권 이런 거 다 중요한데 그것들을 어떻게 보장받아왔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까지 제대로 받지 못했던 그런 영역들을 계속 키워주면서 우리가 부작용들도 많이 생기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게 딱 정확하게 맞는 얘기는 아닐 수 있겠지만 근로자의 권리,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사람 그 근로자로서 아니면 한 사람이 인간으로서 존중받아야 되는 영역들을 계속 높여주다 보니까 그 같이 있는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그 한 하나의 집단에서의 그 직장에서도 그런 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근데 이걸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이유는 뭐 근로기준법상 우리가 뭐 누군가를 해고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는 그 단계가 매우 많이 필요한데 그 단계를 거치는 게 상당히 힘들거든요. 뭐 누군가를 뭐 속된 말로 자르기 위해서도 그게 여러 과정을 거쳐서 진짜 우리가 어 정규직으로 뽑혔다면 정규직으로서 유지를 할 수 있게 최대한 해야 되고, 뭐 상담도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몇 번의 다리를 거쳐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삼성 같은 데에서도 뭐 누군가를 내보내려면은 이제 내보낼 수 없게 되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로자의 권한을 보호하기 때문에 야 거기 어떻게든 버텨라, 뭐 책상을 다 빼도 거기 버텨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어 그렇게 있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을 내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뭐 그러면 회사가 어 정말 올바른 의도로 뭔가를 하고 있고 정말 이 사람을 일부러 내치기 아니한 의도로 하고 있다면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악용하는 것, 이 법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음, 모두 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법들이 생겨나게 되고, 어, 그러면서 사실은 못 자르는데, 뭐 어떤, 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뭐 미-, 미국처럼 좀 사람들 해고를 좀 쉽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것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죠. 근데 무조건 뭐 회사 입장으로 가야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회사도 이미 악마화되어 있는 그 집단 중에 하나잖아요. 회사나 대기업이고 뭐 그 기업들은 돈을 해먹고 뭐 엄청 많이 버는데 돈을 안 내고 이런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수 쪽이라는 게 진보 쪽이 확실히 그런 이미지랑 시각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악마화하는 대상들이 누구인가, 어, 우리가 악마, 그 진보 쪽에서 주로 악마하는 대상들이 누구인가, 그리고, 어, 그 대상들이 사실 실제적으로 악마인가, 그들이 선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좀 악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가 전부 다 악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 어, 그들을 폄하해서, 어, 싸잡아서, 싸잡아서 갈라치고 하는 건 아닌가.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부정적인 인식을 자꾸 가지게 되는데, 어, 우리가 사회 전반적으로 직장으로서 갖고 있는, 어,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주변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어떤 생각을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가. 어. 어, 주변 사람일 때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laughs> 그냥 냉정하게 내가 직장 상사로서 아니면 직장, 어, 부하로서 이 사람 얘기할 때 어떻게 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뭐, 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뭐 좀 주절주절이 이런저런 얘기 했지만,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모르겠어요. 너무 부정적으로 몰고 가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금 뭐 정부도 뭐 최대한 저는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뭐, 뭐 요번에 정청래, 정청래가 뭐 여기 우리 개혁신당을 패-, 패싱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저도 이해가 도저히 안 갑니다. 네. 그래서 오늘 김상욱 의원도 아까 얘기한 걸 들었는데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쓴, 쓴 얘기도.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상식선에서 좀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정청래, <laughs> 정청래 같은 사람이 되는 게 뭐 우리 당에서 나쁘진 않겠지만 뭐 우리, 우리나라의 정치의 발전에 그렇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우리가 개혁신당을 지지를 해야겠죠. 우리가 남은, 어, 우리가 선택지가 없잖아요. 그런 선택지가 좀 더 저는 항상 많아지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민주당이 좀 더 상식적으로 오면 사실 우리 개혁신당이 설 자리가 있을까 생각이 하겠지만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당대표가 누가 되는 걸 보니까 오히려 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서 그 니즈랑 갈증이랑 목마름이 더 있었는지 정청래 쪽을 이렇게, 어, 대통령을 한 걸 보면, 아, 그 대표를 한 거 보면은, 어, 아, 참 이게 양극단은, 어, 점점, 어, 합쳐지기 힘든데 우리가 어떤 지혜로, 어, 펼쳐나갈 수 있을까, 어, 그런 것들을 저도 고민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네, 어, 너무 오랜만에 제가 뭐 주절주절이 했지만 뭐 여러 생각들, 그리고 제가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고, 어, 하는 기회가 됐고요. 오랜만에 <laughs> 뵈서 반가웠고 너무 죄송합니다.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좀 편하게 제가 좀 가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잡담, 잡담을 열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으시고, 예, 부담 없이 해야 저도 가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생계를 위해서 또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하다가 지금 분당 죽전에서 죽어서 <laughs> 죽었다는 표현을 쓰는데, 예, 이렇게 해서 택시를 타고 지인과 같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들 늦게 늦은 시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에 기회 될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개혁신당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예, 우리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백년정당이 될 수 있게 어, 다 같이 어, 뭐 천천히 깊게 이렇게 같이 힘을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